오 점 오 퍼센트 고금리가 막을 내리고 오 퍼센트로 금리 인하되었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 대표 수혜주라는 리츠 섹터는 오히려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월배당 리츠주인 리얼티인컴 역시 오를 것으로 기대했지만 구월 전후 변동이 없다가 최근에는 오히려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래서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배당주가 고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더 이상 배당주 개별 종목 투자는 중단할 예정입니다. 리얼티인컴과 스타벅스가 왜 고평가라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매도는 언제쯤 생각하고 있는지 공유할 예정이고요. 시월 매수한 종목까지 공개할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머니머니입니다. 올해 머니머니 계좌 누적 수익률은 십오 점 삼 퍼센트인데요. 포트폴리오 팔십삼 퍼센트는 배당주와 배당 성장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배당주 덕분에 칠월 팔 점 일 퍼센트, 팔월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했지만 구월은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한 달이었던 만큼 제 계좌 역시 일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약한 상승이 이루어졌습니다. 국내 코스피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 점 팔 퍼센트, 나스닥 백은 십구 점 이 퍼센트로 제 포트폴리오가 시장 수익률에 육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피와 에스앤피 오백은 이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는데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value up 지수를 공개했지만 주가를 부양시키기는 어려워 보이네요. 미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환율까지 고려해야 하는데요. 구월 삼십일 기준 환율이 천삼백구 원으로 천삼백 초반까지 하락했지만 다시 상승하고 있습니다. 환율이 높다는 이야기가 이천이십이 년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금리 인하로 천이백 원대로 내려가나 싶었는데 이란, 이스라엘 사태와 미국 경기 지표가 잘 나오면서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쟁이 언제 일어날진 알 수 없잖아요. 적립식으로 환전하다 보면 결국 평균에 수렴하게 되어 있다 보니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길 바랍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리얼티인컴, 스타벅스, 슈드, 구글 네 가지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최근 리얼티인컴 주가가 계속 상승하다 보니 리얼티인컴 매수해도 될까요? 라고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금리는 오 퍼센트로 고금리에 해당하잖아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많이 남은 만큼 장기 우상향을 믿고 있지만 당분간 배당금 재투자 이외 추가 투자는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사 년 주당 에이에프에프오는 육 퍼센트 증가했는데요. 이는 리얼티인컴 현금 흐름이 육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과 동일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최근 몇 개월간 주가가 크게 상승했잖아요. 실적 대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과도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츠주 특성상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유상증자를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새로 조달한 자본 대비 주당 순이익이 크게 늘어나면 운영을 잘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상증자는 현재 시점이고 결과는 미래잖아요. 이런 불안감을 가져가며 추가 투자하기엔 더 이상 저평가 구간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리얼티인컴이 현재 저평가인지 알기 위해서는 배당률을 확인해야 하는데요. 현재 리얼티인컴 배당률은 오 퍼센트로 최근 육 퍼센트에 비해 많이 내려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익의 구십 퍼센트 이상 배당으로 지급하는 배당 성향을 반영했을 때 실적 대비 주가가 과도하게 오른 것을 알 수 있고요. 미래를 선반영했다고 하기에는 현재 금리와 배당률이 같다는 점과 배당 성장률이 높지 않다는 점을 감안해보면 매력이 떨어진다고 판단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배당 재투자 이후에 추가 투자는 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럼 언제 매도할 건지에 대해서도 생각해 봐야 하는데요. 기존 배당률이 삼에서 사 퍼센트 수준 배당률을 감안해보면 삼 퍼센트 중반 정도 되었을 때 매도할 예정입니다. 또다시 이런 저금리 시절이 올지 알 수는 없지만 그런 시절이 온다면 리얼티인컴 매도를 과감하게 결정해야겠습니다. 리얼티인컴 다음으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종목은 스타벅스인데요. 지난 오월 스타벅스가 급락했을 때부터 적립식 매수를 시작했습니다. 오월 일일 하루 만에 이십이 퍼센트가 떨어진 주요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중국 매출 부진입니다. 고금리로 인한 중국 경기 침체 때문에 사람들이 더 이상 스타벅스가 아닌 저가 커피로 수요가 이동한 것이 원인이었는데요. 고금리는 언젠가 끝날 것이라고 판단했고요. 금리 인하가 시작된 지금 중국은 대규모 경기 부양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 경기가 살아나게 되면 자연스럽게 고급 커피 시장으로 수요가 이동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사 분기 이후부터는 좋은 실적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급락한 두 번째 이유는 스타벅스가 친이스라엘 기업으로 분류되면서 이스라엘 불매운동으로 인한 어닝 쇼크였는데요. 스타벅스 창립자인 하워드 슐츠는 유대인이잖아요. 그렇다 보니 팔레스타인 지지자로부터 외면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 전쟁이 길어질 수는 있지만 영원히 전쟁할 수는 없잖아요. 결국 시간이 해결해줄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새 씨이오 브라이언 니콜이 취임하면서 네 가지 핵심 영역에 집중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바리스타 역량 강화, 뛰어난 음료와 음식, 커뮤니티 하우스로 재확립, 스토리 구축에 힘을 쓰겠다고 했습니다. 중국 매출 부진과 친이스라엘 불매운동은 당장 해결하기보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소될 이슈로 생각한 것으로 보이고요. 공간과 경험, 그리고 스타벅스 브랜드 이미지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 현재 상황이 아닌 본질에 집중하려는 사업 방향은 장기 투자하기에 적합한 종목으로 보이네요. 다만 리얼티인컴과 마찬가지로 스타벅스 역시 추가 매수는 하지 않을 예정인데요. 중국 매출 부진으로 주가가 급락한 지 사 개월 만에 삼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실적 개선이 되기도 전에 급락하기 전 주가보다 더 높은 수치고요. 배당률 역시 삼 퍼센트대로 매수했는데 현재 기준 배당률 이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스타벅스 이 퍼센트 배당률은 오 년 평균에 달하는 배당률이다 보니 더 이상 주가가 싸다는 생각은 들지 않더라고요. 최근 오 년 가장 낮았던 배당률은 일 퍼센트 중반인데요. 그러니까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주가 상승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실적 개선과 배당 상승률이 높지 않고 주가가 계속 올라가기만 한다면 배당률 일 퍼센트 중반에 왔을 때 매도할 예정입니다. 구월 십구일 에프오엠씨에서 파월은 영 점 오 퍼센트 빅 컷을 단행했는데요. 오 점 오 퍼센트 고금리가 막을 내리고 오 퍼센트로 금리 인하되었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 수혜주라는 리츠 섹터는 오히려 떨어지기 시작했는데요. 이래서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팔월, 구월 미국 실업률 발표 때마다 높은 실업률을 발표하며 경기 침체 우려로 인해 주가가 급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를 했는데요. 시월 역시 높은 실업률을 예상하며 싸게 매수하겠다는 큰 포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달리 실업률이 사 점 일 퍼센트로 이전 대비 떨어지면서 주가는 큰 변동 없이 지나갔는데요. 역시나 주가 폭락할 때 줍줍하는 운은 세 번 연속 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 시월 매수 종목은 슈드 이십삼 주, 구글 십이 주, 리얼티인컴에서 받은 배당금으로 리얼티인컴 한 주를 추가 매수했습니다. 제 계좌에서 이티에프는 슈드만 보유하고 있고 그것도 이십일 퍼센트로 비중이 낮은 편인데요. 시장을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 큐큐큐, 슈드 세 이티에프 중에서 어떤 것을 매수해야 되나 많이 고민해봤지만 성장주인 구글을 절반 매수했다 보니 이티에프는 상대적으로 변동성이 적은 슈드를 이십삼 주 매수했습니다. 구글을 매수한 이유로는 가격이 저렴하다고 생각했는데요. 에스앤피 오백 전체 포워드 피이알이 이십 점 팔 배인데 반해 구글은 십칠 점 오 배로 상대적으로 낮은 수치입니다. 구글은 십 년간 에스앤피 오백 대비 주가 상승률 두 배인데요. 이런 구글이 에스앤피 오백보다 낮은 포워드 피이알을 가진다는 건 매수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글은 높은 순이익을 가지고 있고 순이익 증가율 또한 높은데요. 주가가 앞으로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는지 자사주 매입 금액 역시 두 번째로 높은 순위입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주가가 낮은 이유에는 반독점 소송법 일 심에서 패소했기 때문인데요. 저는 이렇게 낮게 평가된 주가를 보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메타 주가가 떠오르더라고요. 삼백팔십 달러 하던 주가가 단기간 구십 달러까지 하락했는데요. 무려 팔십 퍼센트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메타가 지금 오백팔십 달러 하는 주가를 보면 왜 그때 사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실수를 하지 않고 위기를 기회로 잡기 위해서는 실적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말이죠. 물론 공포지수가 높은 만큼 에스앤피 오백 자체가 고평가라는 생각을 지을 수가 없는데요. 고평가라고 하더라도 적립식 매수를 지속하고 만약 폭락장이 온다면 추가 매수 예정입니다. 투자한 종목들의 결과는 알 수 없지만 매달 실적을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실적이 좋지 않더라도 솔직한 심정과 피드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안녕.